강화 남아서 쓰는 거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 가운데를 막고 양쪽 보는 게 제일 나을 텐데.
야, 시끄러!
미안. <clears throat> 너가 중계 볼 거냐?
아, 보고 있어.
드론. 빨리 잡아야 돼.
In 하는데? In 했어.
빨리 잡아야 돼. 아, 왔다 이제.
어.
아이큐.
핑, 핑을 찍어주지.
아니, 핑을 딱 찍히려는 순간 내가 뺐어 이걸. 아이큐 있네. 좀 사려야겠다.
아씨, 걸렸다.
지하 blue hatch 뚫렸다. 이러면 이쪽에 막는 게 제일. 어? 얜 뭐냐? 어? 이건 뭐지? 야, 여기, 여, 여기 디퓨저 있다? 어... 조금 당황스러운데? 아라옥은 이쪽으로 들어가야죠. 아라옥에.
나 왜 홀로지?
나 주먹으로 뚫게.
오.
어, 잘해.
엘라 개피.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어?
오늘 아다리 졸라 안 맞네.
뭐냐 얘는?
야, 너 레이저는 왜 끼는 거냐, 현박.
에스엠지니까?
지향사격 같다.
오케이! 이게 에스엠지지.
나이스. 아주 잘했고.
기획자 보여준다?
냉. 아.
야, 격대 없어. 들어가, 그냥.
라스트 미라가 아니네. 아, 멜로시네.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뚫려있니? 나이스. 으짜. 오케이.
갈아 껴줘, 새거.
오, 쉣.
나야.
아, 뭐야, 씨.
여기에다가 하나 깔았는데?
뚫렸어, 외벽.
중계 왔어?
에.
외벽 뚫렸어.
나 이거 막는다. 말랑아 조심해라.
예. 오케이.
아 이거 헤드 헤드 쏠라 했는데.
저격총 좋네. 어우야.
내 퓨즈 아무나 잡아줘. 쟤네 무조건 계단이랑 외벽으로 올 거야.
저 사람이니? 사람이네?
이미 들어와 있어.
음. 여기. 들어가면 말해줄게. 예. 한 명 여기. 외벽에 있는 거 잉 아니야? 나이스 외벽 컷. 라스트 잉.
어, 야, 내, 그
잉 아,
운만전임, 운만전임, 운만전임.
말랑이 원래 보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치 여기. 스트레치 여기.
아 씨. 아 저리 돌 줄 알았는데.
어, 왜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빠져 그냥.
오호! 오지마. 아니, 그냥 쏜 거야. 어, 헤드샷이네? 야, 이거 나 진심으로 조졌다.
세리마 던져서 맞추자, 비질.
야, 비질이 있었네.
음. 이제 blue 계단 쪽. Blue 계단 여기.
어, 여긴 안전하지 않나요?
저기 들어가도 안전한 거면 사이트가 빈 거 아니야? 아 여기가 사이트가 아니구나.
Blue 계단은 안 안전한데?
오, 김말라.
계단에 있었어. 정확히 계단에 있었어.
그게 그게 부서지겠냐고.
자, 일 대일 롱전해, 여기서.
<laughs> 스나전이다.
여- 여기서 롱전해. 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어? 어?
뭔가 꿈이 쪼여오는데?
잘 가라.
어? 어? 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어? 어? 살려줘. 어?
나는
아.
야, 뜨뜻하니 좋네.
바보가 돼버린 걸.
아.
이대 이대밖에 안 들었어.
이거 잡으러 올걸 이거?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진실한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안 죽은 거 알고 지르러 온다.
롱전해.
마음 하나면 되는 걸. 나는 도대체 왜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
그래서 그 네가 방금 본 벽을 뚫으면은 되는데?
바보처럼.
이제 오른쪽.
아이고, 누워있네, 침대 쪽. 써. 나 수마 이거 잘못 봤다. 멋지. 어잉. 난 지하 갑니다.
에이마루가 있을라나?
야하. 있을 수도. <clears throat> 뭐야, 있는 거야?
어.
에이마루 있어?
아니? 에이마루 말고.
저기 있어, 저기.
지하로 한 명 와.
어떻게 줘?
안 좋아져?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큰일 났네.
거기 있어요.
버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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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거디.
뭐 나대다가 뒤져봤어.
와.
칠.
야, 방패 사운드도 들린다?
제로, 제로 필. 제로 다이빙 룸. 필. 지하 일 층 다이빙 룸.
내일이
이 층에 벅.
돌아간다고.
<laughs> 누가 노래 부르냐?
얘들아, 지하 일 층에서 제로가 올라갈 거야.
오, 뭐야? 어이? 이게 smg의 가오란 건가?
그 하층다리, 하층다리.
아, 잘 잤다, 야. 아.
지도 보관실 통로 쪽 사운드. 여기 간다.
와, smg의 가오 미쳤다.
나이스. 하층다리. 하층다리 벅. 왔다.
내가 잡을게.
smg의 가오란 건가?
평지식 복도 여기. 일 번 핑. 중계. 빨개, 빨개, 빨개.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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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내려간다. 나이스.
smg의 가오를 받는 나는 무섭지 않다.
그.
바로 바로 왼쪽.
와, 나 진짜 smg의 가오가 미쳤다 오늘.
그 심지의 가우도 가운데 섬광탄 던지는 타이밍에 딱 들어가네.
어디야, last?
여기 복도.
라스트 저기 뭐야, 정문, 정문, 정문.
복도 복도 왔어. 인했어 인했어.
이냈어.
나이스 인했어.
아이고 까비.
야!
올렸어.
나이스. 뭐지, 지하에 있네? 아, 뭐야.
너가 죽으면 안 되는데요.
아니, 우리 팀 얘네 안 잃고 갔어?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니, 매버릭 말리지 마. 매버릭 근처에 있어요.
매버릭 근처에 있다고?
어, 아, 있는데 에코드로 찾고 있어, 얘.
터트렸는데 하나 또 있나 보네. Nice. 아, 디퓨저가 저기 있네. 아.
여길 뚫는다고? 나 얘네 매버릭 좀 무서워. 아, 좆됐다. 수고, 가파 가자. 라스트 에코.
에코 위치 모르지?
어, 그쪽이네.
와우!
<laughs>
아, 에코로 충수 같은 거 드는 거 아니다, 이 새끼야. 어!
<laughs> 아, 개멋졌다 방금.
아,
아이, 아슬아슬했다.
아.